안녕하십니까? 예, 저는 박조준입니다. 예, 먼저 이 웨이크 사이버 신학원 설립을 축하합니다. 특별히 이 사회에는 예, 종교적인 신학교에 나가서 예, 공부하고 싶은 사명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은 예, 직장관계나 또 사업관계로 어, 학교에 정식으로 나가서 공부하는 게 실제적으로 어려운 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예, 사이버 신학원에서는 이런 사명을 가진 분들이 에, 어디서나, 뭐 한국은 말할 것 없지만은 전 세계 어디서나 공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서 에, 모든 신학계에 권위 있는 에, 교수님들을 모시고 공부를 하게 된 거 참으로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고 사도 바울은 마지막 때에 말씀을 했는데, 에, 이렇게 사이버 신학원을 통해서 에, 공부하는 분들이 참 불타는 심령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해서 남은 생애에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역군들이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큰 확장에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지원하셔서 공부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요긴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